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텍스트하고 관련된 태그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으로 사용되는 태그들인데요. 이 텍스트 태그는 텍스트를 덩어리로 묶어주는 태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단락 안에 들어가서 한 줄로, 어, 줄을 바꿈 없이 그냥 그 안에 한 줄로 표시되는 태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록을 만드는 태그를 알아볼게요. 마지막으로 표를 만드는 태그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를 묶어준다는 것은 그 태그를 사용함으로써 그 태그가 앞뒤로 빈줄이 생겨서 하나의 덩어리가 되게 해주는 태그란 뜻이에요. 에이치엔 태그, 이 N은 일에서부터 육까지 사용되는 숫자고요. H는 heading, 제목을 나타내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이치 원에서부터 에이치 육까지 태그 여섯 개가 있어요. 이 콘텐츠 영역에서 제목을 표시할 때 사용하는 태그고 에이치 원이 가장 글자가 큽니다. 그리고 에이치 육이 작아요. 이, 어, 우리가 보통 웹문서를 만들 때 제목은 좀 더 진하고 크게 표시가 되는데 일반 텍스트를 나타내는 P 태그를 이용을 해서 제목을 표시하면 안 되냐? 이 부분만 글자를 좀 더 크게 하고 진하게 만들면 제목이랑 똑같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웹브라우저 화면에는 똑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웹브라우저가 인식을 할 때는 P 태그를 이용을 해서 크게 만든 글자, 진하게 만든 글자는 그냥 일반 텍스트라고 인식을 해요. 에이치엔 태그를 이용을 해서 제목을 만들게 되면 아, 이 부분은 제목이구나, 일반 텍스트와 다르구나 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화면 낭독기로 내용을 읽어줄 때도 이 부분이 제목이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고 웹브라우저, 그러니까 피씨나 뭐 모바일 브라우저가 아닌 어떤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웹문서를 보여줘야 될 경우에도 그 제목에 대한 다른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일반 텍스트냐 제목이냐에 따라서 뭐 나는 제목 부분을 뭐 사, 박스를 그려서 표시를 하는 브라우저다 그랬을 경우에는 P 태그를 이용한 제목일 경우에 제대로 구현을 해내지 못하겠죠. 정확한 목적에 맞게, 용도에 맞게끔 태그를 사용하는 게 웹표준의 가장 기본입니다. 자, 에이치엔 태그는 제목을 표시하기 위한 태그고요. P 태그는 일반 텍스트 단락입니다. Paragraph의 약자예요. 그래서 이 P 태그로 앞뒤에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를 다 표시를 해주고, 표시를 해주면 되고, P 태그를 사용을 하게 되면 역시 묶어주는 단락이기 때문에 앞뒤에 빈줄이 생기면서 단락이 만들어집니다. 비알 태그는 문장 안에서 너무 길어졌을 때 줄을 바꿔주는 태그예요. 얘는 닫는 태그가 없습니다. 비알이라고 태그를 입력을 하게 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줄이 바뀝니다. Blockquote는 인용문을 넣는 태그예요. 이 blockquote 태그를 어, 사용을 해도 역시 텍스트 그냥 일반 P를 사용했을 때랑 똑같이 표시가 되지만 안으로 조금 더 들여써집니다. 그렇게 해서 인용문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요. 어, 얘가 blockquote를 쓰면은 다른 곳에서 인용을 했구나라고 알기 때문에 웹브라우저에서, 그러니까 화면 낭독기나 이런 데서도 다르게 뭐 이 부분 인용, 인용한 문, 군, 어, 문장입니다 라고 하면서 읽어줄 수도 있고요. 정확하게 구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HR 태그가 있는데요. HR 태그는 예전 에이치티엠엘 포에서는 단순히 수평줄을 긋기 위한 태그로만 사용이 됐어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 와서는 여러 개의 그 텍스트 단락이 있었을 때 주제가 바뀌는 부분에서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사용하는 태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HR 태그를 사용을 하면 수평줄이 생기긴 하지만 이 수평줄을 넣는 이유가 음, 내용상의 주제가 바뀔 때 사용하는 거, 용도로 바뀐 거죠. 그리고 이 수평줄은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없앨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면상에 보일 때는 에이치티엠엘 포에서나 파이브에서 에이치티엘 태그의 용도가 달라지지 않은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그 목적은 바뀌게 된 거죠. 그다음 pre 태그라는 것은 입력한 그대로 표시해주는 태그입니다. 어, 에이치티엠엘에서는 기본적인 특성이 뭐냐면 내가 웹 편집기에 공백과 스페이스바를 한 다섯 개 누르더라도 웹브라우저 상에서는 하나만 나타나요. 열 개를 눌러서 열 칸을 띄우더라도 웹브라우저 상에서는 하나만 나타납니다. 근데 pre 태그로 묶어주게 되면 그 공백이 그대로 다 표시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램 소스 같은 경우는 막 들여쓰거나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그걸 그대로 화면상에 표시해주고 싶다 그러면 pre 태그로 묶어주면 됩니다. 예제를 한번 볼게요. 실제 내용은 body와 바, 닫는 body 사이에 들어간다 그랬죠. 처음에 사용한 태그는 에이치원 태그입니다. 가장 큰 제목이고요. 두 번째 사용한 태그는 에이치투 태그입니다. 한 단계 크기가 줄어든 태그예요. 그래서 웹브라우저 상에서 보면 이 부분은 첫 제목 부분은 두 번째 제목보다 더 큽니다. 그리고 일반 다른 텍스트에 비해서 진하게 표시가 돼요. 이것은 에이치원과 에이치투 태그를 사용했기 때문이고요. 다음에 P 태그가 텍스트 단락을 만든다 그랬는데 P 태그가 두 개가 사용이 됐죠. 그래서 텍스트 단락이 하나 그리고 두 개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P 태그를 사용한 부분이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텍스트 단락을 보면 중간에 남아있는데 다음에서 br 태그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br 태그가 여기 남아있는다, 있는데 다음에 br 태그가 사용되어 있기 때문에 강제로 줄바꿈을 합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사료공장 다음에 줄바꿈이 된 것은 이 브라우저 창 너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어, 이 사료공장만큼만 되어 있기 때문에 줄어든 거고, 두 번째 남아있는 데는 브라우저 창 너비에 상관없이 이렇게 표시가 돼요. 한번 웹브라우저 창으로 살펴볼게요. 자, 이 텍스트 일인데요. 이게 지금 브라우저 창이 이렇게 줄어들면 첫 번째 텍스트 단락에 어, 줄바꿈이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기 남아있는데 다음 여기는 br 태그를 사용해서 강제로 줄바꿈을 했기 때문에 브라우저 창 너비에 상관없이 이 남아있는 데에서 줄바꿈이 됩니다. hr 태그를 사용을 하면은 위아래 부분이 분위기 전환이 된다 그랬죠. 그러면서 수평줄이 생기고요. 밑에 blockquote 부분은 이제 어, 다른 백과사전에서 인용해온 문장이에요. 그래서 blockquote로 묶었고 blockquote로 묶었더니만 얘기가, 얘가 인용 부분이라는 걸 알 수 있게끔 안으로 들여써지게 됩니다. 브라우저 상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텍스트랑 다를 바 없어 보이죠. 그렇지만 웹브라우저가 인식할 때는 아하, 이 부분이 인용문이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한 줄로 표시하는 태그라 그랬는데, 이 한 줄로 표시한다는 거는 위에서 보면은 뭐 제목을 표시했더니 그 다음 제목으로 이렇게 줄이 바뀌어요. P를 P 태그를 사용을 했더니 다음 P 나올 때까지는 줄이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단락이 바뀌는 건데 한 줄로 표시하는 태그는 줄이 바뀌지 않습니다. 자, strong 태그하고 B 태그는 글자를 진하게 표시하는 건 같아요. 화면상에 보이기는 똑같지만 브라우저에서 인식할 때는 strong이 들어가면 중요한 내용일 경우, B는 그냥 단순히 진하게만 하고 싶을 때는 B 태그를 사용을 하고, 내가 이거 정말 중요해서 강조하고 싶어서 진하게 할 때는 strong을 사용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italic체를 표시할 때도 내가 중요해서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싶다 그럴 때는 em 태그를 사용을 하고요. 단순히 그냥 italic체를 표시하겠다 이럴 때 경우에는 i를 사용을 합니다. 이 차이가 어떤 건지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화면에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의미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Q 태그는 역시 얘도 인용 내용을 표시를 하는데, 아까 blockquote는 어, 덩어리로 묶어주기 때문에 단락이 만들어져서 앞뒤로 띄어쓰기가 되는데 얘는 줄바꿈이 없어요. 오른쪽 예제를 한번 볼게요. 팀 버너스리의 여기서부터 Q 태그가 사용되었습니다. 웹의 힘은 보편성에 있다부터 시작해서 필수적인 요소이다까지, 닫는 Q까지. 여기가 인용문이에요. 얘를 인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보시는 것처럼 따옴표가 붙습니다. 제가 붙인 따옴표가 아니라 얘가 인용되었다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따옴표가 붙는 거고요. 이 내용 안에서 줄바꿈 없이, 그러니까 단락 나눠지는 거 없이 그 줄에, 한 줄에 그냥 쭉 표시가 됩니다. 자, 위에 예제도 한번 볼게요. 나는 이 서귀포 문화예술 디자인 시장이 열리는 걸 아는데 주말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주말마다 열린다. 그러면 서귀포 문화예술 디자인 시장도 지나고 주말도 지난데 앞에는 strong 태그를 사용을 했고 뒤에는 B 태그를 사용했어요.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주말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주말에다 strong 태그를 썼고요. 밑에서도 아트마켓과 문화예술체험, 공연 관람 이게 다 이탤릭체인데 아트마켓은 강조하고 싶어서 이엠이라는 것을 이엠 태그를 사용을 한 이탤릭체고 뒤에 있는 것들은 그냥 내가 이탤릭체로 쓰고 싶었기 때문에 그냥 I 태그를 사용을 해서 표시를 했습니다. 자, 마크 태그도 있습니다. 이 마크 태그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 새로 생긴 태그인데요. 그 마크 태그를 붙인 부분이 여기서 보시면 테시폰이라는 데다 마크 태그를 사용을 했어요. 그 부분이 마치 형광, 형광펜으로 이렇게 쫙 그어놓은 것처럼 강조해서 표시가 됩니다. 그럼 span하고 div 태그가 있는데요. div는 어떤 영역을 묶을 때, 그러니까 span도 역시 영역을 묶는 건데 div는 덩어리로 묶어주고요. 단락으로. 그다음에 span은 한 줄만 묶어줍니다. 이렇게 영역을 묶는 이유는 뭐냐면 어, 텍스트 전체에서 아니면 어떤 웹문서 내용상에서 특정 부분에다가 CSS 어떤 효과를 추가하고 싶은데 어떤 부분에 적용할지 묶어줘야 할 때 div나 span이라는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span이라는 걸 사용을 해서 그 부분 색상만 blue라고 바꿔줬어요. span으로 사용한 부분이 국내부터 지닌다까지예요. 여기까지죠. 이 부분에만 스타일 속성, 파란색으로 글자색을 바꾸는 스타일 속성을 지정을 한 겁니다. 이럴 때 특정 부분에만 어떤 스타일 값을 지정하고 싶다 그럴 때는 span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루비 태그가 있는데 이 루비 태그는 뭐 베트남어나 일본어나 이런 식의 동아시아 글자에다 주석을 따로 붙이고 싶으면 루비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루비 태그 안에 보면은요, 알티라는 게 있어요. 이 T가 주석이에요. 일본의 프로그래머인 마츠모토 유키히로, 이 마츠모토 유키히로를 내가 어떤 주석을 붙여서 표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주석 내용은 알티 안에 들어가고 어디에다 주석을 붙일 거냐 라고 지정을 할 때는 루비 태그로 묶어주면 돼요. 이 한자 부분에다가 이 한자를 어떻게 읽을 것인지 주석을 다는 거거든요. 한자 부분을 루비 태그로 묶고 우리 한글로 읽으면은 송본행홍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를 루비로 묶고 거기에 붙일 주석은 일본어로 알티로 묶었습니다. 그럼 이 주석 부분이 위에 루비로 묶었던 부분 위에 알티로 묶은 내용이 표시가 됩니다. 다음 이제 목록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웹에서 목록은 되게 많이 사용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나열된 목록을 표시를 하는데 실제로 웹사이트에서는 목록을 이용을 해서 내비게이션 메뉴를 만들기도 하고요. 뭐 홈, 그러니까 쇼핑몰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상품들이 나열되어 있잖아요. 가로로 세로로 막 나열되어 있는데 그 나열되는 항목을 만들 때도 역시 목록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목록은 크게 순서가 없는 거, 그냥 순수하게 나열만 되는 순서 없는 목록과 일, 이, 삼, 사처럼 어떤 시간에 따라서 순서에 따라서 내용을 배열해주는 순서 목록으로 나눠지고요. 또 하나 뒤에 가면 이제 정의 목록이라는 것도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순서 없는 목록과 순서 목록입니다. 순서 없는 목록은 unordered list 그래갖고 유엘을 사용하고요. 순서 목록은 ordered list 그래서 오엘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유엘과 오엘을 이용을 해서 목록의 시작과 끝을 표시를 하고 목록 안에 들어가는 각 항목은 엘아이 태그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엘이나 오엘이나 똑같이 엘아이 태그를 사용을 해서 항목을 표시를 해줘요. 순서 없는 목록일 경우에는 앞에 bullet, 그러니까 점이 붙어요. 기본으로 까만색 동그란 점이 붙고요. 순서 목록은 일, 이, 삼, 사 이런 A, B, C, D 아니면 뭐 로마 문자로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수, 그 순서를 나타내는 숫자가 붙게 됩니다. 어, 오른쪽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일 일차, 이 일차는 순서 없는 목록이에요. 그래서 전체를 순서 없는 목록 유엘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유엘 안에 엘아이를 이용을 해서 일 일차, 이 일차를 나타냈어요. 그러면 이렇게 목, 어, 목록, 그 순서 없는 목록으로 나타내겠죠. 그리고 이 순서 없는 목록 일 일차 안에 다시 순서 목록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이 엘아이 닫는 엘아이 전에 오엘 태그를 사용을 해서 순서 목록인 걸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순서 목록의 어, 각 항목은 다시 엘아이를 이용을 해서 표시를 해주게 돼요. 자, 어떻게 나, 음, 입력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 문서고요. 제가 한번 저장을 해서 list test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기본 어, 구조는 만들어줘야 되겠죠. 여기까지 이제 기본 구조입니다. 아까 head, 어머, head 태그 잠깐만요. 빠졌네요. 잠깐만, 소스를 제가 엉망으로 썼군요. 여기가 아니고 head 태그 다음에 body 태그. 그러니까 인코딩 지정을 하고 타이틀도 지정을 해줬습니다. 실제 내용은 이제 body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장 먼저 순서 없는 목록을 만들 거라서 ul 태그로 기본을 만들어 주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 일 일차, 그다음에 이 일차 이렇게 해서 순서 없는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순서 없는 목록 일 일차와 일 일차, 이 일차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순서 없는 목록이기 때문에 bullet, 기본으로 bullet이 표시가 됩니다. 근데 나는 이 목록 안에 또 다른 목록을 표시를 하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는 첫 번째 li 닫는 여기, 여기다가 ol, 자, 순서 목록을 만들 거라서 올이라고 했고 올에도 li 태그를 이용해서 각 항목을 입력을 해주면 돼요. 해녀 박물관, 낚시체험. 뭐 이 일차에도 한번 넣어볼게요. ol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일차라는 엘아이에다가 오엘, 그러니까 순서 목록을 하나 넣었어요. 그랬더니 순서 목록 일, 이 들어갔죠. 다음에 이 일차 두 번째 순서 없는 목록 항목에다가 오엘 다시 순서 목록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용눈이 오름부터 다시 일, 이, 삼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 목록의 경우에는 기본으로 숫자로 지정이 돼요. 근데 나는 일 일차에는 해녀박물관 가고 낚시체험을 하고 이 일차에는 용눈이 오름 갈 건데 여기 있는 일을 일, 이에 의해서 삼, 사, 오로 표시를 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오엘에서 스타트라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삼이라고 지정을 해주면 삼부터 시작을 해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지정이 되죠. 그리고 이 순서 목록에는 숫자 말고 뭐 알파벳이라든지 로마 숫자라든지 이런 걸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타입이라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지정을 합니다. A라는 걸 이용을 해서 지정을 하겠다. 저장을 하고 한번 보면 알파벳 A, B로 나갑니다. 자, 여기다가 두 번째 순서 목록에다가는 어, 대문자 A라고 지정을 하겠다. 그러면 C, D, E는 대문자로 지정이 되죠. 그러니까 타입 속성을 이용을 해서는 붙이는 숫자의 종류, 그러니까 저, 어, 어, 종류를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스타트 속성을 이용을 하면은 시작하는 숫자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목록을 만들 수가 있고요. 디엘, 디티, 디디는 이제 설명 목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사전처럼 제목, 그리고 그에 대한 설명 이런 식으로 지정되는 거예요. 그 디엘, definition list로 시작과 끝을 알려주고 definition 제목, 올레 일 코스, 그 안에 들어간 내용 디디 태그로 이용을 했습니다. 여기는 세 개가 들어갔어요. 결과 화면을 보면 올레 일 코스, 그 다음에 올레 이 코스 이런 제목은 이렇게 표시가 되고 내용은 안으로 들여써서 설명이 됩니다.